어떤 사건은 정말 기상천외하게 일어나기도 한다. 천구백구십구 년 일본의 한 마을에서 벌어진 사건이 바로 그런 예이다. 이 마을에서는 당시 무려 세 명이 동시에 결혼식을 올린 적이 있었다. 그런데 이 결혼식이 특별했던 이유는 세 명 모두 서로 결혼하는 것이 아니었다는 것이다. 사실 이들은 각각 다른 사람과 결혼하는 것이었지만 결혼식이 무려 동시에 진행되었으며 그 장소는 다름 아닌 공원이었다. 세 명은 각자 결혼을 위해 다른 사람들과 계획을 세웠는데 그들이 선택한 결혼식 날짜가 우연히 겹쳤다. 결과적으로 이들은 서로 결혼식을 같은 시간에 같은 장소에서 진행하게 되었으며 서로의 결혼식이 뒤섞일 뻔한 상황이었다. 게다가 결혼식 장소인 공원에서 결혼식에 참석한 하객들도 헷갈릴 정도였다. 세 명은 당황하지 않고 서로 협력하기로 결정하였다. 그들은 결혼식 중간중간 서로 인사를 나누며 혼란을 방지하고자 했다. 그 당시 결혼식에서는 신랑, 신부, 하객들까지 서로 어색하게 웃으며 신기한 상황을 즐기기도 하였다. 결혼식이 끝난 후 이 사건은 일본 전역에 화제를 모으며 당시 신문에 실리기도 하였다. 세 명은 결혼식을 마친 후 각자의 삶을 살아갔다. 하지만 이 사건은 지금까지도 사람들 사이에서 기상천외한 사건으로 기억되고 있으며 사람들은 이 특별한 결혼식을 떠올리며 웃음을 지었다.